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정말 끝을 모르고 오르고 있는데요. 오죽하면 분양가는 지금이 가장 싸다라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광명의 팔십사 타입 십이억대가 사람들이 인정하는 분위기고, 애매했던 서울의 상도동 후분양 아파트도 경쟁률은 십 대 일이 떴었죠. 치솟는 분양가. 그런데 이게 아직도 끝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은 믿겠습니까? 왜 이렇게 오르는 건지, 그리고 아직도 오르고 있는 핵심 서울 재개발 지역이자 무사히 재개발만 된다면 사람들의 관심이 주목될 수밖에 없는 서울 재개발 구역인 북아현 뉴타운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아현 뉴타운은 아현역 위쪽에 위치한 북아현동 일대의 타운입니다. 바로 밑에는 공덕역이 있고, 그리고 그 옆으로 조금 더 가면 용산역도 코앞이죠. 이 북아현 뉴타운은 크게 보면 북아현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으로 나뉩니다. 이 삼형제의 시작은 같았습니다. 모두 이천육 년도에 뉴타운으로 지정, 그리고 큰형님 일 구역은 이천일 년도에 사업시행인가를 받고 쭉쭉쭉 진행해서 이천이십 년에 입주한 천이백이십육 세대의 힐스테이트 신촌, 이천십칠 년에 입주한 이편한 세상 신촌, 이천십오 년에 입주한 신촌 푸르지오가 됐습니다. 아, 그런데 북아현동인데 전부 신촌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네요. 신촌동은 따로 있긴 합니다. 그렇다면 북아현 이 구역과 삼 구역은 어떨까요? 아직 삽도 못 떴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곳이 북아현 이 구역인데 재개발이 시작할 것 같은 냄새는 전혀 안 나죠. 북아현 이 구역은 잘 가다가 조합 설립을 위한 주민 동의를 받는데 이 과정에서 숫자를 조작해서 동의율을 높여 무효 처분이 됐습니다. 이로 인해 다시 처음부터 진행하게 됐죠. 빨리 가려다가 더 늦어진 케이스입니다. 북아현 삼 구역도 조합원과 비조합원인 비대위와의 갈등 문제로 사업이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삼 구역보다 빠른 건 이 구역입니다. 심플하게 생각하면 북아현 이 구역은 빠르면 이 년 안에는 청약이 열릴 거고, 북아현 삼 구역은 이 구역보다 이 년 정도는 더 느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정도 기간도 최근 공사비 급등으로 인해서 시공사와 조합 간의 줄다리기가 팽팽해지면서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모릅니다. 북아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 가구의 대단지가 들어설 입지이고, 시공사는 삼성물산과 디엘이엔씨인데요. 최초 평당 사백구십만 원이었던 공사비를 원자재값 인상을 고려해 조합이 요청하는 마감재로 시공을 하면 평당 팔백오십구만 원을, 일반 분양 마감재 수준일 경우 평당 칠백사십구만 원의 공사비를 통보했습니다. 이에 조합은 평당 육백십만 원을 최종 제안했고, 시공단은 다시 칠백십구만 원을 마지노선으로 통보했습니다. 이에 협상은 결렬됐고 구월 이십이일 시공사 해임총회를 계획하고 있었으나 총회 하루 전날 구월 이십일일 극적으로 시공사에서 공사비 칠백사십팔만 원에 조합이 제안한 마감재까지 수용하여 갈등은 마무리되는 듯 보입니다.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조합이 불리한 싸움이었는데 다행입니다. 게다가 내년부터는 탄소 중립 시공 의무화가 시작되면 또다시 공사비 상승의 트리거가 될 수 있고, 재건축 재개발에 있어서 시간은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사업 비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좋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공사비에 비하면 사소한 이슈이지만 구역 안에 있는, 그러나 재개발에는 포함이 안 된 성당이 일조권 문제로 법적 다툼을 벌이고 있는 이슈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성당인데요. 플랜카드도 걸어뒀네요.
정말 재개발 투자는 쉽지 않습니다. 공사비 이슈는 북아현 뉴타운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대표적인 구역인 홍제역 바로 앞에 홍제 삼 구역이 있는데요. 여기는 평당 팔백구십육만 원의 공사비를 시공사가 제안했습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결국 공사비 협상 가능 여부를 가르게 될 것입니다. 다시 북아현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앞서 나간 형님 북아현 일 구역 아파트의 시세는 어떨까요? 참고 참고 기다려서 결국 수익을 얻은 아파트가 있잖아요. 아현과 지하철 출입구가 연결된 이편한 세상 신촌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이편한 세상은 아파트 상가도 꽉꽉 찼네요.
와, 근데 상가도 빽빽하게 다 들어가 있고 상가 안내도 보면은 좋다.
팔십사 타입은 십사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전세는 딱 절반인 칠억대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앞에 있는 마포의 대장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하고 비교하면 빨간색은 마래푸, 파란색은 이편한 세상 신촌인데요. 매매가가 이십 퍼센트 정도 마래푸가 더 비싸고 실거주 수요인 전세가도 마래푸가 더 비쌉니다. 그런데 뭐 흐름 자체는 이 동네가 같이 따라가겠죠. 아무튼 이곳 북아현 이 구역 이천삼백 가구와 북아현 삼 구역 사천팔백 가구가 입주하게 된다면 이곳 마포구 아현역 근처의 모습도 한번 볼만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짧고 굵게 북아현에 대한 소개를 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